세상 모든 궁금증 머니
머니,
머니,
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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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남자 셋이서 머니 머니를 했네요, 지금.
<laughs>
그렇죠.
<laughs> 네.
아,
어휴, 천의 목소리세요.
너무 아름다운 남자입니다.
<laughs> 네. 자, 늘 그렇듯이 저희는 그동안 어떻게 지냈습니까?
예, 예.
이따 얘기 안 합니다. 곧장 주제로 넘어갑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습니다.
<laughs> 저희는 그냥 곧장, 불문곡지.
아, 좋습니다.
네.
예, 예.
자, 오늘은 토미님께서 강의를 하시면서 겪은 여러 에피소드를 얘기하면서 저희들이 함께 얘기를 한번
멋지십니다. 강의가 멋집니다.
예.
해볼까 합니다.
각자
예, 예.
자,
에피소드 좀 많지 않으세요? 강의 하시면서.
아니 뭐 그런 저희 에피소드는 일단은 토미님 에피소드
어,
예.
재밌는 거 듣고 그런 다음에 하는 게
예.
음.
오히려 맞지 않을까?
아, 예, 좋습니다.
일단은 네, 그러니까 얘기를 할 때 첫 번째를 제일 재밌게 할 거예요?
너무 많습니다, 정말. 예.
제일 마지막 걸 제일 재밌게 할 거예요? <laughs> 에피소드가?
어떡하죠? 다 재밌습니다. 아, 진짜.
아,
아, 토미님이 1, 1부, 2부 해야 되겠는데요, 오늘도.
럴수, 럴수.
기대를 너무 높이는 거 아니에요?
아,
기대감 가지셔도 좋습니다.
예, 예.
배꼽 잡는 유머 1번지.
기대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기대합니다.
여러분들 뭐 블로그 운영하시니까 두 분 다.
예, 예.
블로그 운영하시면서 뭐 정말 뜬금없는 질문을 한다거나, 뭐 느닷없이 이렇게 막 생뚱맞은 그런 질문을 한다거나 그런 분 안 계셨어요?
네.
오늘 아침에 하나 있었습니다.
그쵸?
예,
저도 이제 이렇게 사실 제가 직장 다니면서는 항상 이렇게 기업 대 기업으로 사람 만났는데 이렇게 무자비하게 이렇게 개인을 만나본 거는 블로그를 운영하면서
예, 예.
네.
강의를 하면서 이렇게 개인 대 개인을 만나다 보니까 처음에는 굉장히 제가 당황했었어요. 막 별거 별거를 다 물어보고
아, 훅
음,
훅 들어오는 거 있잖아요.
들어오는 거? <laughs>
음,
한 번은 이제 제가 이런 일이 있었어요. 블로그 시작하고 얼마 안 됐을 때, 밤 12시에 전화가 온 거예요.
밤 12시요?
예, 예.
어,
강의를 들으셨던 분인 거죠, 그러면은?
강원도 강의를 안 들었던 분이에요, 심지어.
그럼 연락 전화
전화번호
근데 그
어떻게
어떻게 알아요?
전화번호를 어떻게 캐내셨는지.
와, 대단한
대단하신 분 아닌가요?
블로그에 올린 것도 아니고,
실력자시네.
블로그 올린 것도 아니죠.
블로그 어딘가에 있는 것도 아니고,
그 어떤 경로로 뭐 강의를 들으셨던 분한테 뭐 물어봤겠죠.
예, 예, 예.
물어봤던지 뭐 아니면 뭐 어떤 그 혹시 그분이 해커 출신이 아니신가.
인기이십니다.
그러니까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강사의 어떤 전화번호를 어떤 해킹 수준으로 파내서 예, 밤 12시 전화 왔어요.
음,
그래서 이제 굉장히 다급한 목소리로 아, 토미님이십니까?
판에 너무 강했어. <laughs>
이러는 거예요.
하긴 얼마나 급했으면 밤 12시.
그래서 예, 예.
그쵸.
예. 저도 이제 사실 우리가 뭐 밤 10시 이후 그리고 뭐 새벽 이런 시간에는 거의 누가 어떤 뭐 정말 긴급하게 뭐 사망했거나 <laughs>
그쵸. 그 시간에 전화 오면 가슴이 덜컹거리죠.
그쵸.
덜컹거리죠, 완전히.
위급하거나
보통 큰일이죠.
예.
큰일인 거잖아요.
예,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전화를 받았는데 그분이 이제 굉장히 다급한 목소리로 토미님이신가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맞다고.
예, 예.
전 진짜 이게 사람 죽고 살 일이구나 이렇게 전화 온 거는 어떤 무슨 일이시냐고 제가 그랬어요.
네.
그랬더니 큰일 났다고 그러시는 거예요.
네.
그분이. 그래서 무슨 일이시냐고, 어디시냐고, 그리고 제 강의를 좀 들으신 분이 전화를 어떻게 하느냐고 하니까 그분이 강의는 듣지 않았다.
아, <laughs>
블로그 구독자다.
어,
어, 예, 예, 예.
굉장히 그 블로그 구독자라는 걸 강조를 하시면서 아, 그러시냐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렸더니 본인이 지금 강원도의 오지에 지금 펜션에 지금 살고 있다.
어.
그랬는데 지금 집에 지금 큰일이 났다 이러시는 거예요. 집에 그러면 저는 이제 그때 생각했을 때 아, 이게 지금 집이 무너지기
어,
<laughs> 그러니까 집에 큰일이 났으면은 식구들한테 가던가 해야지.
임박했구나. 집에 큰일 났다는 거는 그죠? 그래서 제가 집에 큰일 났다는 건 지금 왜 그러시냐고, 집에 뭔 일 있냐고, 뭐 불나신 거냐고, 빨리 그 119에 신고하시라고 그랬더니 그건 그 정도는 아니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네, 네,
그럼 자꾸 얘기를 안 하시는 거예요.
어, 어,
그러면서 아, 뭐 어떤 일이 벌어졌냐.
네,
그러니까는 담장이 무너졌다는 거예요. 담장. 그래서 내가 또 담장도 큰 게 있고 작은 게 있지 않습니까?
아, 네,
그래서 제가 담장 어떤 담장 말씀하시냐고 그랬더니 그분이 저한테 이러시는 거예요.
네,
여기는 그 산속이기 때문에 담을 크게 짓질 않고 계집보다 조금 더 높게 짓는데요.
음,
나무로.
어, 어,
그래서 그 담장이 무너졌다는 거예요.
네,
어,
그래서 이제 아, 그러면 우리 한 무릎 정도 위에 정도의 높이? 그 정도의 나무 담장 뭔지 알겠죠?
예, 예.
예. 거의 그냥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정도의.
근데, <laughs>
네, 네.
그래서 제가 너무 당황스러운 거예요. 아, 담장이 넘어졌으면 빨리 어떻게 사람을 부르든지 하시라고.
밤 12시라서 그랬나 보지.
밤 12시에.
아니, 그러니까 밤 12시라서 그랬나 보지.
예.
부를 사람이 없어서.
아, 그래서 저를, 서울에 있는 저를. <laughs> 제가 철물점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쵸.
<laughs> 제가 철물점이 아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리고 뭐, 철물점 아저씨도 밤 12시에 전화를 받지는 않지 않습니까?
아, 그쵸.
그래서 그분이, 아, 날이 밝자마자 이거를 고쳐야 되겠는데, 어떻게 고쳐야 할지 몰라서 토미님에게 전화를 했다.
그럴 땐 차라리 이게 난데.
예.
지식 검색을 하십시오.
아,
지식 검색이 최고인데.
아, 근데 그 아주머니의 그 해킹 수준과 그 네이버 지식인의 어떤 검색 수준을 제가 만약에 생각해 본다고 했을 때 네이버 검색 수준이 훨씬 쉽고 난이도도 훨씬 낮은데 비해서 어떻게 제 전화번호를 해킹까지 하셔가지고 저한테 다이렉트로 그렇게
그러네.
어,
물어보시는 것 자체가 굉장히 고난이도의 어떤 그런 방법을 취하지
어,
네.
않았나. 지식인에 웬만하면 다 있지 않습니까?
그쵸. 어제는 다 있죠.
그렇죠.
예.
요즘 유튜브 하면은 뭐 동영상으로 요즘 많이 나오잖아요.
예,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예.
예, 예. 그래서 아주 이제 뭐 제가 이제 몇 가지 뭐, 가볍게 조치하실 어떤 사항들을 알려드리고 전화를 끊으니까 새벽
어,
아,
1시가 다 되어가는 어떤 시간.
핸드폰 뜨거워질 정도로 그럼 통화를 하신 거예요?
핸드폰이 뭐 뜨거워서 뭐 남들이 보면 무슨 뭐 이 밤에 연애를 하나, 예, 오해할 정도로
미래.
예, 예.
누군가가 뭐 저를 마음에 들어하는 누군가가 나한테 전화를 만약 그때 한다면 누구랑 이렇게 밤에 1시간 넘게, 어?
어허. 아,
예.
통화를 끊고 나서 씁쓸했겠네.
예.
남자였어야 되는데.
너무 억울했습니다.
애인이었어야
아,
그렇죠.
되는데.
예, 남자였어야 되는데 너무 억울했습니다.
슬픈 이야기네요. 예.
그래서 그 이후로는 제가 웬만하면은 명함이나 전화번호를 좀 가급적 저희 이제 웬만하면은 좀 이제
어,
안 돌리고 있다?
뿌리지 않는 걸로, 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하.
그 담장 아주머니 이후로,
어.
음,
예, 전화번호를 수시로 바꾸면서 교란 작전을 하면서,
<laughs> 그분이 큰 역할 하셨네.
예, 예.
예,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완전 큰 역할 하셨네, 그분.
어떻게 좀 재밌으셨나요?
그러게요. 아, 예, 재밌었습니다.
담장 사건.
예, 예.
예, 예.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아,
예, 예, 예.
제가 또 이제 초창기에
초창기에.
또 이제 운이 좋게 또 TV에 나갔지 않겠습니까?
음.
네.
이제 TV 나가고 이제 얼마 안 돼서,
그 제목이 뭐였었죠? 제목이 뭐였지? TVN? 뭐였죠?
예, 매방의 품격, 예, 거기 나가고 이제 뭔가 이제, 좀 방송인인가 나도?
맞다, 맞다, 맞다.
뭐 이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아, 진짜. <laughs>
그리고 제가 이제, 그때 마침 또 정규 강의인가 뭔가 특강인가 뭐 강의를 했습니다.
예,
네.
그리고 이제, 특강이었습니다.
예. 특강.
특강을 하고 강남역에서 이제 뚜벅뚜벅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예, 예.
근데 갑자기 뒤에서 이제 누군가가, 그때도 이제 무슨 아주머니셨어요.
음,
아주머니가 막 하면서 막 달려오는 거예요. <laughs> 달려오는 거예요.
유명인사십니다. 예.
그게 뭔가 이게 뭔가 목소리에 애절함과 뭔가 그 한, 예.
아하. 한까지.
그리고 뭔가 그 풀지 못한 숙제, 예. 뭔가 그 애절함, 애다름.
예, 애절함.
거의 그 TV는 사랑을 싣고
애달음.
그거보다도 더 그 옛날에 그 우정의 무대에서 여기까지 듣고
띠리리리리. <laughs> 아, 엄마가 아들을 찾았을
우정의 무대?
우리 엄마라 생각하신 아들은 나오십시오 할 때 어머니 하는 것과 비슷한 어투로 토미 하면서 뛰어오는 겁니다.
때, 엄마가, 예, 예, 예. 아,
어떤 아주머니가.
예, 예, 예.
저는 또 그때 제가 정말 3시간 강의를 끝내고 목이 아파가지고
아,
어,
이젠 더 이상 말을 하지 않겠다라고 결심을 하고 가고 있었는데 또 아주머니가 오셔가지고 또 무슨 말을 하시려나 하고 잔뜩이나 긴장을 하고 길거리에 섰습니다. 제가 강남 한복판에.
예. 그렇죠.
네. 정확한 위치는 강남
그러니까는 정확한 위치는 강남역 3번 출구. 3번
3번 출구.
음,
출구가 공간 더하기가 어디 있나요?
아, 공간 더하기가 11번 출구.
11번인가? 예, 그렇죠.
음,
11번 그 언저리, 그 인근.
어, 계단 올라가는 직전?
아하. 예, 예.
아닙니다. 그리고 디테일하게 또 물어보십니다.
<laughs> 버거킹?
그 사람들이 그 완전히 막 붐비는 그곳,
아,
네.
그 중간, 예.
그거! 중간.
인간 트래픽의 그 세상 중심에서, 예, 세상의 중심에서.
중심에서, 세상의 중심에서.
사랑을 외치다가 아니고 세상의 중심에서 토미를 외치다.
토미를 외치다.
토미를 외치다.
예, 그래서 제가 서 있었습니다.
멋지십니다. 예.
마치 그 시간이 정지된 듯, 그 아주머니를 기다리며 시간이 정지된 듯,
어, <laughs> 시간이 정지된 듯.
중경삼림이야?
어우, 너무 멋진데요?
중경삼림.
그러니까는 또 그 아주머니가 막 어머니 잠깐만요 막 이러면서 뛰어오는 겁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아 정말 저 아주머니 무슨 사연이 있구나. 지금 당장 뭐 또 사기꾼한테 걸렸거나 무슨 뭐 기획부동산한테 넘어갔거나 땅을 뭐 저당 잡아가지고 지금 뭐 건축이 잘못되고 있거나 지금 어디가 소송 들어가기 일보 직전에 어떤 사건 사고가 있을 거라고 불현듯 생각을 했습니다.
아, 기본사. 예, 예, 예. 아, 불현듯.
그래서 제가 이제 잠시 서서 그 아주머니를 기다렸어요. 그러니까 그 아주머니가 막 숨을 막 정말 숨이 턱에 닿는다고 하죠. 막 헉거리면서 막 뛰어오셔가지고 저한테 물어보신 게 있었습니다.
어떤 걸 물어보셨을까요?
뭐였을까요? 핑크팬더.
뭘까요?
몇 살이세요? <laughs> 아니야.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몇 살이세요가 그렇게 궁금했을까요?
아,
그 아주머니가 뛰어올 정도로?
아, 미혼이시니 내가 <laughs> 좋은 남자 있다.
아, 설마 그렇게 남의 일에 그렇게 맨발로 달릴 정도로 그렇게 관심이 많으신가요?
아, 어떡하는 걸까?
방송인이니까.
그렇죠.
방송이니까.
방송이니까.
아, 틀렸습니다.
뭘까요?
그 아주머니가 저에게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토미님, 그 가방 어디서 샀어요?
아, 되게 중요한 문제였네요.
중요한 문제인가요?
생각 못했네. 그렇죠. 그 아줌마한테 얼마나, 그러게, 궁금하네.
아, 아니 가방이 무슨 가방 이렇게 어깨 하는 가방이요.
네, 어깨 숄더백.
숄더백.
네.
아,
아주 제가 <laughs> 아주 황당했습니다.
아하.
그리고 이제 한편으로는 아, 나의 어떤 패션 센스와 감각이.
아니 가방이 얼마나 그렇게 좋아 보였길래.
가방이 이제 약간 이렇게 개인 뷰티 샵 같은 데가 있어요.
나, 네.
여성분들은 이제 패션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이라면 보통 이제 대형 브랜드가 있고 또 이렇게 뭐랄까 이런 동대문 같은 데 옷을 사입 물건이라고 하잖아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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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중간 정도 개인 브랜드들이 있어요. 개인들이 만드는 디자이너
아, 네, 그, 예.
음,
그런 수제라고 하나요?
고급스럽게 표현해서 수제라 표현을 하는.
음,
디자이너들의 어떤 그 뭐랄까 그런 가방이었죠.
작품.
뭐 작품이라고까지는 아니고 그런 걸 제가 개인적으로 좀 좋아하는데 거기서 나온 가방이었거든요.
음, 음. 아, 멋지십니다.
그러니까 좀 약간 디자인이 독특했긴 했는데 그것 때문에 그렇게 아주머니가 100m 정도 달려오실 정도의 어떤 그런 훌륭한 디자인이었나? 그래서 제가 그걸 겪고
그러면은
예, 예,
아, 이걸 내가 좀 팔아봐야 되나? 사실 이제 질문을 되게 많이 받아요.
아, 리미티드 에디션으로
그 가방도 그렇고 또 한 번은 지하철을 제가 탔는데
Tommy's Choice 해가지고.
예. 예.
어떤 그땐 또 제가 이게 등에 매는 뭐라 그러죠 그걸?
백팩.
백팩이라고 하나요?
예.
네, 네.
백팩이 있었어요. 그 백팩은 또 제가 미국에서 막 그 눈이 그냥 빠지도록 그 검색을 해가지고 직수입했던 그 가방이었어요.
어, 수입하신? 아, 직수.
어.
그러니까 이제 국내에서는 좀 볼 수 없는 독특한 디자인이죠. 근데 어떤 이제 할아버지가 저한테
<laughs>
가방이 참 좋구만 이러면서 저한테 이제 물어보시는 거예요.
음,
이 가방 어디서 샀는지. 근데 그 할아버지 보니까 한 70세 넘으신 것 같은데 그런 또 젊은 또 감각을 지하철에서 또 궁금하셔가지고.
예. 아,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아, 이런 뭐랄까 사람들의 어떤 그 패션에 대한 어떤 그런 궁금증과 이런 호기심을 내가 해소를 시켜줘야 되겠다 라고 해서 패션 사업을 시작해야 되겠다.
패션. 궁금증. 음, 아, 잘 어울리십니다.
네. 어쨌건 이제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유,
하겠다?
네.
하시는 겁니까?
예요?
그럼요. 예. 예.
하겠다예요?
예.
오,
한다예요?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아,
예.
아,
ing.
예, 저기 뭐야, 좀 사실 분들만 하면 되니까 재고 걱정은 없습니다.
아, 그래서
예.
아, 제가 사겠습니다.
들으면서 궁금증이 하나 있었어요.
예, 예.
근데 그 가방은 지금 어떻게 됐어요?
아,
그 가방은 이제 집에 잘 모셔놨죠.
집에 있어요?
그 가방은
아, 그럼 자주 애용해요?
음,
가방장에 또 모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애용하는 가방이에요, 지금도?
어, 가방장이 따로 있습니까?
지금 뭐 잘 들진 않아요. 그 아주머니 사건 이후로 또 물어볼까봐 그냥 뭐 허드레 가방 요즘 들고 다니죠.
<laughs> 아,
요즘에 그냥 쉽게 그냥 어디 이렇게 좀.
그리고 들으면서 이제 또 하나 안타까웠던 게,
예.
예, 예.
아니 왜 젊은 남자는 없는 거야? 질문이 들어오는
아, 그렇죠.
아, 그러네. 둘 다 아주머니네요, 생각해보니까.
뭔가 이 남자분들이 그렇죠.
아주머니, 할아버지.
제 주변에 항상 저에게 어떤 접근하는 분들, 젊은 남자는 없고 보통 이제 아주머니.
그러니까 이왕이면 연하 남자 좋잖아요.
그죠? 이왕이면 좀 젊은 남자분들이 그쵸?
연하 남자가 저 토미님 그 가방 뭐예요? 저 여자친구한테 <laughs> 선물하려고요.
아,
아, 좀 만약에 진짜 젊은 남자분들이 저한테 그렇게 질문하신다면은 저는 이제 커피를 사주면서까지 설명을 자세히 해줄 용의가 있습니다.
아, 아허.
아유, 이 방송 나가고 나면 많은 질문하실 것 같습니다.
예. 예, 진짜?
그렇죠.
아유, 뭐, 너무 인기 많으면 또 곤란한데.
아니 근데 토미님은 아마 제가 볼 때 젊은 남자들은
예.
네.
쉽게 범접할 수 없는 그런 이미지가 좀 있어.
아, 안타깝네요.
아, 그렇죠. 아우라가 좀 있죠.
그렇죠?
아, 예, 예.
좀 그런 게 있어요.
포스,
토미님한테
안타깝네요.
포스.
흔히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음.
이렇게 지나가는 내가 남자니까 여성이 있을 때, 쟤 말 걸기 좀 그렇다. 그런 여성분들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혹시 그
있잖아요.
예.
정도 아닐까? 이영애나 고소영 정도 아닐까요? 제 이미지가?
이영애와 고소영은 말을 걸 수 없는 이미지가 아니라 너무 예뻐서 이런 느낌인 거고 <laughs> 그러니까 그냥 뭐 말을 걸고 싶다라는 그런 느낌 자체가 없게 그냥 지나가는 거고, 그러니까 토미님은 약간 말을 걸기가 좀 이런 느낌.
네. 네. 네, 오, 예. 아, 예. 아, 정말요?
음,
네.
쉬운 여자는 아니군요.
아, 그쵸.
쉬운 여자는 되고 싶지 않습니다. 쉬운 여자는, 예, 원치 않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아, 당연하죠.
좀 어려운 여자 좋죠. 네.
아, 물론이죠.
지금 무슨 얘기하다 지금 이런 건가요?
무슨 얘기하다가 연하, 연하 얘기하다가.
지금 강의 중에 에피소드. 아, 연하. 뭐 연하건, 뭐 연상이건, 아니면 뭐 호랩이건, 뭐 어쨌건 간에, 뭐 사람이 그 중요한가요, 나이가.
예.
어쨌건 그 소울이 맞아야 되겠죠.
아,
네.
아, 소울.
소울이 맞으신 분은 제가 어떻게든 친구로 맞아드릴.
아, 그래요? 그러면은 토미님 위아래 상관없이 소울 맞으면 위로 대략 뭐 한 15살까지도 그럼 충분히 소울만 맞다 하면
그렇죠. 저는 뭔가 그런 리미티드를 정하지 않습니다, 저는.
아니 그러니까 예.
아하.
예, 뭔가 이게 대화가 통하는, 예.
뭐 15살, 20살 위로 한다 하더라도 소울만 맞는다 하면 상관없다.
그럼요. 상관없죠. 상관없죠.
어, 그래요?
예, 뭐, 얼굴에 뭐 점이 많건, 뭐, 머리 카락이 없건.
그래도 그게 사실 말은 그렇게도 막상 그걸 하려면 사실은 쉽진 않은데
그쵸. 아, 소울이 많다는 게 모든 것을 다 포용하죠.
아, 근데 여러분 뭔가 너무 세속에 찌들려 있어요.
아,
뭐, 이게 껍데기가 뭐 이렇게 중요하다고, 예? 뭐 얼굴에 점 좀 나면 어떻고, 머리카락이 좀 없으면 좀 어떻고.
아,
아니죠. 머리카락이 없는 것도 상관없고 점이 있어도 상관없죠. 근데 일단은 나이가 20살 위라는 건 일단 토미님 나이를 볼 때 <laughs> 20살 위면 그 느낌이란 게 있잖아, 이미지나.
네, 네. <laughs> 상관없습니다. 네.
그렇죠.
느낌이란 게.
네. 근데 그것도 문제 없으시다고 하니까 놀랍다는 거지.
저는 근데, 예, 저는 근데 그, 나이가 그 사람의 굉장한 어떤 그 고정관념이나 어쩌면 선입견이나 살아온 세대 차이나 이런 걸 다 반영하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사람, 인간이 있으니까.
반영하긴 해요. 근데 이제 그 사람이 어떤 인생과 어떤 경험을 했느냐에 따라서 또 나이가 어리다고 해서 그, 뭐, 모든 것이 이렇게 통한다고 생각하진 않거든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사실은 얘기하신 것처럼 이 사람을 만난 다음에는 그 소울이 맞기 때문에 나이를 상관없이 할 수가 있는데
그렇죠.
음.
음,
제가 말씀드린 건 만나기 전에는 어쨌든 <laughs> 그렇잖아요. 20살 위 일단은 만나는 것부터 일단 꺼리게 되잖아요.
쉽지 않죠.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만나다 보니 이 사람이
예.
아, 자, 예, 예,
20살이었다. 그래서 나랑 맞는다와 처음부터 20살 차이란 저 사람을 만난다와 이거는
음,
예.
사실은 대부분의 사람에게는 쉽지 않은 선택이긴 하죠.
음.
음. 아무튼 뭐, 지금, 이렇게 저렇게 뭐 가리고 따질 상황이 아닙니다,
어차피 만나야 사실은 아는 거잖아요.
아, <laughs> 아니,
지금. 왜 이러신가요?
혹시 이번 추석에 가가지고 엄마 아빠한테 크게 뭐 한 소리 들은 거 아니야?
예, 예. 한 소리가 아니고 아주 뭐 지금 엄마랑 그 관계를 지금 그 청산할 지경입니다, 지금.
아, 어머니 융단 폭격 속에 추석 때
예. 어머니의 어떤 그런 뭐랄까, 예, 그렇죠. 언어 폭력.
언어폭력.
어머님이 아직 포기 못 하시겠대요?
하하.
어머님이 아주 그 날이 가면 갈수록 드세지고 계세요.
그러니까
원래 순둥이 아주머니였는데 아닙니다.
이 정도면 그래, 알아서 해라가 아니라 이제 가면 갈수록 오히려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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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거예요?
예, 아주 되게, 예, 아주 뭐 이번에 어머니가 이제 저희 집에 올라오셨는데
예, 예.
아, 이번에 올라오셨어요?
제가 내려간 게 아니고, 예, 저희 좀 약간 뭐 현대적이라고나 할까?
어,
뭔가 그 패밀리들이
부산에서 올라오셨습니까, 그럼?
네.
부산에서 올라오셨죠.
아,
근데 어머니의 어떤 그 성향과 캐릭터가 완전히 이렇게 연세가 드시면서 이렇게 예, 뭐
예. 당연히 계신.
원래 대부분의 그 어머님들이 대부분 나이를 먹을수록 이제 흔히 말하는 에스트로겐이 사라지는 거에서
과격지고 굉장히 세지고 예, 예.
아,
아, 저는 정말
테스토스테론이 이제 남성 호르몬이 더 늘어나잖아요, 사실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평생을 그런 그 음식을 하실 때 굉장히 싱겁게 하시고 간을 안 하시는
어,
네. 네.
분이었는데 언제부턴가 굉장히 막 맵게 하시고 고춧가루 막 팍팍 뿌리고 그리고 막 저희 집을 여기저기를 둘러보시면서 이거 버려라.
어, 그래요?
뭐 왜 이렇게 책이 많냐. 왜 이 옷은 이걸 이렇게 놔뒀냐. 다 버려라. 어머니가 완전히 저희 집의 모든 어떤 그 물건에 대해서 다 잔소리하시고
어머님 미니멀리즘을 추구하시네요. <laughs>
와, 근데 저희 어머니 정말, 정말 정리 못 하시거든요. <laughs> 어머니 집에 가면 장난 아니에요. 이게 무슨, 진짜 제가 뭐 말을 못 하겠지만 이게 무슨 사람의 집인가 할 정도로.
어,
그렇게 하시면서 어머니가 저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말이 먹히지가 않죠. 그래서 굉장히 뭔가, 어머니하고 같이 있는 것도 장난 아니구나.
음,
이렇게 좀
음,
아, 네, 네.
정말 혼자 사는 게 편하다. 예, 그렇게 이제 느끼려는 찰나에,
아,
아, 그럼 토미님은 그 부동산 에피소드 두 개밖에 안 해서 불만이라는 거잖아요.
네네.
아,
아, 이제 뭐 말을 하고 싶어서 입이 근질근질합니다, 진짜.
하지만 그 방송 정책상 길게 못 합니다.
네.
정치상.
두 개밖에 못 하겠어요, 오늘. 어쩔 수 없이.
아, 진짜 심의위원이신가요, 방송에?
아, 아니요, 방심위원회가 아니라 보도국장이에요.
예. 심의 규정을
<laughs>
편집국장이시구나.
준수하시는가요?
그렇죠. 애국가 나오기 전에 끝내야 되잖아요,
아,
아,
원래.
그렇죠. 애국가 나오기 전에 끝을 내야죠.
네.
좀 어떻게 좀 띄워주세요, 좀.
대신 토미님은 다음에 그럼 다시 하면 되잖아요.
CF 좀 밀어주세요, 좀.
<laughs> CF.
CF요?
예.
아,
그러면은 전단지부터 시작할까요?
제가 뭐 돈이 없습니까? 빚이 없습니까?
다 있잖아요.
예? 아, 돈도 있고 빚도 있고.
네, 아무튼 뭐 여러분 안타깝습니다. 강의 에피소드 뭐 정말 배꼽 잡는, 예, 에피소드가
아니, 다음에 시즌 2로, 에피소드
아, 시즌2도 있으니까.
정말 많은데
2로 하면 되잖아요.
예.
네.
이대로 뭔가 이렇게 좀 끊다만 이
아쉽게 끝내는.
아니, 제가 볼 땐, 아니, 그래도 제가 볼 땐 오늘 이 방송 듣는 분들은 오히려 더 좋아할 거예요.
기분으로. 네.
왜냐면 오늘은 토미님의
음,
예, 예.
미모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했기 때문에.
네네. 그리고 뭐 아무튼 제가 아까
네.
아,
언급한 그 패션 아이콘들은 제가 앞으로 이제 뭔가 이렇게 선보일 예정이니까요.
패션 아이콘.
아, 네.
아, 아, 이번 SBS도 한번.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아, 그때도 이미 지금 이제 의상과 이런 것들이 다 지금 협찬이 지금 다 약속이 되어 있습니다.
오, 협찬까지?
아, 토미님이 저 방송인으로서 다시 또 한 번 더 SBS
그럼요.
오, 야,
나가시는
방송은 제가 이제,
저기,
계속 하시는 거니까.
예, 항상 꾸준히 이렇게 불러주면 나가는 거고.
이 방송 이제 끝내죠? 토미님 더 저렇게 잘 나가는 거 못 보겠어.
아,
<laughs> 오늘 여기서
아,
벌써 이렇게
이렇게.
부럽습니다.
질투하는 사람이 나타났군요.
<laughs> 차라리 대놓고 질투하는 게 낫잖아요.
아하하하. 아하하하. 그렇죠, 그렇죠.
뒤에서 <laughs> 저기 음해를 하는 것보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네, 그럼 오늘 방송, 네, 토미님의 강의 딸랑 2개 듣고 끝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